자, 6단계. 6단계는 좀 단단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무리 없이 잡을 것 같아요. 어? 아니 뭐에 뒤진 거야? 그거 뭐야? 아, 저 침팬지를 소환하네, 저 새끼가. 아, 저거구나. 치사하게, 어? 동료를 데려와? 2번. 원숭이 한 명 나왔고. 자, 여기서 한 번만 더 피해주면 원숭이 2명 나옵니다. 호호! 아, 이거 그래서 도망가자. 와! 어? 아씨. 아, 2페이지 나왔다, 2페이지 나왔다. 한 번 더. 이때부터 이제 치권 쓰거든요? 조심해야 됩니다. 치권, 치권, 치권. 도망가, 도망가. 탄지로가 말했어. 도망가라고. 그렇지. 아, 탄지로 포기하지 말라고 했는데. 야, 행동력 없어. 행동력 없어. 행동력 없어. 아, 저 카운트 넣어야 되는데. 아우, 아우, 아, 잠깐. 아, 이 새끼 또 나 잠 못 자게 하네. 개새끼. 아, 자, 이 분신술, 그림자 분신술, 나루토 개새끼. 분신 그만 써. 한번 분신술 2개. 야, 안아줘요? 원숭이 쉽다고요? 아니요, 어려워요. 이제부터 어려운 컨텐츠입니다. 아니, 근데 윤호가 같은 회절이라서 딜이 안 들어가. 근데 원숭이 안 어렵거든요? 근데 저 분신술이 쏘는 장풍이 존나 아파요, 진짜. 그냥 one kill one shot이야. 온다, 온다, 온다. 어? 장풍이 눈에 안 보인다고! 어? 아니, 씨. 물렀잖아, 이씨. 일단 오늘 이 새끼랑 맞짱 짜서 무조건 이길 겁니다. 장풍. 아무것도 하지 마. 타이밍 맞춰서, 그렇지. <laughs> 오, 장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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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풍! 아, 억울해, 억울해, 나는. 언제 딜 넣으라는 거야? 포기? 아니, 절대 안 해. 이 새끼를 잡아야지! 오늘 내가 잠을 잘 수 있어. 아, 두 번 휘두르고, 나루토 분신술, 새끼. 아우, 또 지랄하지, 또 지랄하지, 또 발작하지. 오, 오, 아유, 분신, 아우, 분신. 오, 오지 마라, 오지 마라, 오지 마라, 오지 마라, 오지 마라. 누나 해줘, 누나 해줘. 오, 누나 해줘. 근데 감 잡았어. 어느 타이밍에 원숭이 나온지 이제 알 것 같아요. 이번에 깰게요. 이번에 깨겠습니다. 패턴 한번 더 볼게요. 야, 이 새끼 그냥 반복 중이었구나. 그래, 생각을 하면서 딜을 하면 무섭지가 않아. 2페이지입니다. 2페이지. 2페이지입니다. 2페이지.
야, 씨, 저거 빠따한데 15,000 나는 건 진짜 사람 새끼냐, 씨. 나 딱 알았어. 아니, 내가 쓰는 캐릭터들이 공격할 때 행동력 소모하니까 회피가 안 되네. 나가. 나가. 아내 데려왔습니다. 아내가 있어야 돼. 아, 그렇지. 잘한다, 우리 아내. 그렇지. 10년아! 아! 아니, 왜, 가까이 왜 가는 거야? 아이씨, 미친 거 아니야? 나루토 분신술, 아! 얼어. 얼어. 또 얼어. 아, 진짜 저 개새끼가 언제 소환한 거야, 나루토 분신술. 야, 근데 카를로타 빠따 세다. 총알 몇 방 땅땅 쏘니까 그냥 정신 못 차리는데요. 여보 해줘. 여보 해줘. 그대로 멈춰라. 원숭이. 원숭이? 원숭이. 야, 이제 왔다. 각 나왔다. 각 나왔다. 집중해, 집중해. 한 명 나온다. 예, 뒤져. 새끼 나루토 10년아! 뒤져주세요 제발. 신데쿠다사이. 죽어! 죽어! 허리야. 와, 나루토 분신술 컷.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